어, 만약에 상대 챔피언이 뒤에서 쫓아올 때 도망간다고 이렇게 사용하면은 오히려 상대 챔피언이 앞으로 와버려요. 도망갈 때 오히려 도망가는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가서 이렇게 도망가는 게 이 갈리오의 도주 방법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삼입니다. 오늘은 신규 챔피언 갈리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템부터 볼게요. 미드 극딜 갈리오입니다. 자, 루덴의 메아리를 선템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갈리오의 빠른 라인 클리어를 도와주고 그리고 스킬 가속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으로는 리안드리 고통. 이제 세 번째 신발인데요. 신발은 주로 황금장화와 헤르메스를 가고, 신발 업그레이드는요, 존야, 벨트, 돌갑옷이 있습니다. 먼저 존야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갈리오는 에이피 챔피언한테는 강한 반면에 에이디 챔피언한테 좀 약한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만약에 상대가 제드나 야스오일 경우에는 갈리오의 스킬을 다 사용하고 나서 쿨 타임을 벌 수 있는 용도로도 존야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벨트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도발을 걸려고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사거리가 부족하다, 그럴 때 그 사거리를 메꿔주는 역할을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돌갑옷 보겠습니다. 이 돌갑옷은요, 우리 팀에 탱커가 없을 때 갈리오가 가주면 좋습니다. 사실 갈리오는 딜템 위주로 가도 꽤나 단단한 편이기 때문에 돌갑옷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챔피언입니다. 자, 네 번째 아이템으로는 죽음 모자입니다. 아, 데캡, 그리고 리치베인, 마지막으로 공허의 지팡이까지 가주시면 극딜 갈리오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방어형 갈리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방템을 많이 가는 건 아니에요. 루덴의 메아리 대신에 영겹의 지팡이를 껴주고요. 그리고 리안드리의 고통과 모렐로노미콘을 가줍니다. 나머지 아이템은 이제 방어 아이템으로 가는 건데, 상황에 따라서 상대방의 에이디가 많다라고 하면은 란두인, 가시갑옷을 가주시면 되고요. 상대의 에이피 챔프가 좀 강력하다 싶으면요, 대자연의 힘을 한 개 가지고 마지막 아이템으로 란두인을 하나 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갈리오가 굉장히 tanky해지면서 딜도 잘 나오는 그런 딜탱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갈리오의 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리오는요, 두 가지 룬으로 나눌 수 있거든요. 감전과 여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감전보다는 여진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 그 이유가 뭐냐면요, 갈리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스킬을 제외한 이 번, 삼 번, 사 번 스킬에 모두 다 여진이 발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감전이라도 저는 여진을 추천드리고요. 첫 번째 지배룬은 난폭, 두 번째 결의룬은 사냥꾼 거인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영감룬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냥꾼 비범함부터 알아볼게요. 사냥꾼 비범함은요, 스킬 가속이 붙어있거든요. 갈리오가 만약에 tanky하게 갔을 때 뭐 영겹의 지팡이, 모렐로노미콘, 리안드리 이렇게 가면요, 쿨 타임이 하나도 안 줄어요. 그래서 스킬 가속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영감룬의 이 비범함을 들어주면 좋고요. 만약에 상대방 라이너가 너무 강력해서 라인전이 힘들다고 하면은 달콤함을 들어줌으로써 라인전의 지속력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나순환 팔찌 보겠습니다. 첫 템을 리안드리, 두 번째 아이템을 몰레노노미콘, 그리고 세 번째 아이템부터 방템을 두를 때 혹은 그냥 딜템 하나 나머지 올방템을 갔을 때 마나순환 팔찌를 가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룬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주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리오의 주문은요, 먼저 에이피 챔피언 상대고 상대가 뚜벅이다 라고 하면은 점화를 들어주시면 좋고요. 만약에 상대가 에이디 챔피언이고 좀 강력하다 라고 하면 배리어나 탈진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갈리오가 상대하기 쉬운 챔피언 보겠습니다. 먼저 말파이트. 말파이트는 갈리오의 상대가 될 수가 없습니다.
경유하라.
아칼리.
나는 섬김이 없는 암살자.
아칼리도 갈리오에게는 조금 힘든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폭력은 모든 것을 해결해.
자, 마지막으로 카타리나입니다. 갈리오가 이 녀석도 이깁니다. 단 스킬이 잘 들어갔을 경우에, 그리고 안전하게 플레이했을 경우에 카타리나보다 좋은 챔피언이 되겠습니다. 자, 갈리오가 상대하기 좋은 챔피언이 있다면 상대하기 힘든 카운터 챔피언도 있을 텐데요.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카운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대하기 조금 까다로운 챔피언이 판테온, 제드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갈리오 같은 경우에는 에이디 챔피언에게 조금 약하고 스킬이 만약에 빗나갔을 경우에 갑작스럽게 위험해지는, 상대방에게 킬각이 노출되는 그런 경우가 종종 나오기 때문에 제드와 판테온이 상대하기 까다로운 챔피언이 되겠습니다. 갈리오의 패시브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갈리오를 보시면요, 주먹에 빛이 나고 있어요. 이렇게 빛이 날 때는 기본 공격했을 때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어느 쪽이 더 재밌을까?
지금 빛이 사라졌죠. 그리고 다시 지금 빛이 돌아왔습니다. 이러면 다시 패시브가 돈 거예요. 그리고 갈리오의 패시브는요, 한 명만 맞추는 게 아닙니다.
걷는 건 재밌고 전령 소리가 나!
이런 식으로 옆에 있으면 두 명이 함께 맞을 수 있어요. 이렇게 세 명이 있을 때는 네, 세 명이 맞기도 합니다. 갈리오의 패시브는요, 라인 클리어를 빠르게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스킬 마스터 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이 마스터고요. 그 다음 이 번, 그 다음이 삼 번입니다. 자, 이제 일 번 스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스킬은요, 양갈래로 나가는 회오리가 가운데로 뭉쳐서 상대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마지막 회오리에 맞지 않고 걸쳐서 맞아도 데미지는 들어갑니다. 하지만 데미지가 좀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왕이면 예, 이렇게 가운데에 맞는 게 좋겠죠. 자, 이 번 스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기본 지속 효과가 있습니다. 일정 시간 동안 피해를 입지 않으면 마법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이 생깁니다. 그리고 사용하게 되면요, 자, 보시죠. 이렇게 차징을 해서 딱 하면은 상대방을 도발하는 스킬입니다. 중요한 건 이거를 사용하고 움직일 때 이동 속도가 감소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발한 시간이 길수록 상대방이 입는 피해량은 증가하고 도발 시간 또한 증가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짧게 이렇게 클릭하면 그만큼 도발이 빨리 풀려요. 하지만 길게 누르고 있다가 딱 났을 때 도발이 오래 가는 거죠. 그래서 한타 교전에서는요, 이렇게 길게 차징하고 상대방을 오랜 시간 도발했을 때 더욱더 좋은 씨씨기가 되겠습니다. 자, 갈리오의 삼 번 스킬 정의의 주먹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리오가 앞으로 돌진해서 상대방을 공중에 띄우는 스킬이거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세 명이 뭉쳐 있었지만 한 명만 airborne이 됩니다. 아무리 상대방이 뭉쳐 있어도 한 명만 airborne이 되고요.
자고 깨어나고
중간에 있는 저런 뭐 바위게나 미니언 같은 경우에도 피해를 입게 되는 겁니다.
날개를 펴니 상쾌하군.
그래서 라인전 할 때 미니언을 두고 상대를 이렇게 공격하면 미니언은 데미지만 입고 상대방 챔피언만 공중에 뜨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삼 번 스킬에 주의할 점이 있거든요. 어, 만약에 상대 챔피언이 뒤에서 쫓아올 때 도망간다고 이렇게 사용하면은 오히려 상대 챔피언이 앞으로 와버려요. 그래서 이 삼 번 스킬은 굉장히 조심히 써야 되고 잘 판단해서 써야 됩니다. 도망갈 때 오히려 도망가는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가서 이렇게 도망가는 게 이 갈리오의 도주 방법이에요.
걷는 건 재밌고 소리가라.
괜히 잘못 도주하다가 이렇게 상대방 앞 뒤로 오히려 자기가 이동을 해서 죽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난 데마시아가 좋아.
그래서 갈리오는 반대로 도주기를 쓰는 겁니다.
내가 가고 유엔.
네, 자 이제 갈리오의 궁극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우에는 이렇게 챔피언에게 사용을 하거든요.
내가
그리고 이 원 안에 상대방 챔피언이 들어와 있을 경우에 airborne이 뜨게 되거든요. 이렇게 자, airborne을 띄우고 빠르게 도발까지 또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진이 바로 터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순간적인 폭딜이 가능해요. 자, 갈리오의 스킬 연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리오가 딜교환을 할 때는 여진이 충전되어 있으면 좋고요. 삼 번, 이 번, 일 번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삼 번에 진입각을 주면 잽싸게 들어가서 도발을 걸고 그리고 회오리까지 정확하게 맞춰주는 겁니다.
어느 쪽이 더 재밌을까?
들어가서 도발, 평타 Q 때려주고 여진까지 딜을 넣었죠. 이러면 이제 빠지면 됩니다. 이게 딜교환 방식입니다. 근데 지금 딜교환 방식은 상대가 에이피 챔피언일 때고 상대가 에이디 근접 챔피언일 경우에도 여진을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여진이 충전되어 있는 상태에서 미니언을 사이에 두고 Q 스킬을 먼저 사용한 다음에 삼 번, 이 번 도발, 그리고 이제 여진을 이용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자고 깨어나고 부순다. 어, 전투 중이 아닐 땐 뭘로고 보내지?
마지막에 분명히 상대 근접 챔피언은 쫓아올 거란 말이에요. 갈리오를. 여진으로 상대방에게 맞더라도 최대한 피해량을 감소시키고 도망 나오는 겁니다. 계속 쫓아오면은 네, 회오리 써주면서 도망가면 돼요.
어느 쪽이 더 재밌을까?
이렇게 되면은 딜교를 웬만해서 이득을 봅니다. 갈리오가. 라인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 자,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갈리오의 한타에서의 역할과 궁극기 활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군에게 궁극기를 사용하고 상대방에게 최대한 도발을 많이 맞춰주면 좋거든요.
움직이지.
궁극기를 사용해서 아군에게 도착하자마자 상대방에게 먼저 삼 번 스킬을 사용 후에 도발을 걸고 Q스킬을 입혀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서 스킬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면서 다음 스킬 쿨이 돌 때까지는 계속 상대방과 눈치 싸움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느 쪽이 더 재밌을까?
아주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갈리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